안녕하세요. Do Your Own Research 두오리입니다. 미국 시간으로 유월 칠일 월요일 미국 주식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지난주에 있었던 AMC 어, 숏 스퀴즈에 대한 어, 이 얘기 좀 더 해볼게요. 지난 주말에 좀 몇 가지 일이 있었고요. 어, 오늘 또 기분 좋게 이런 에이엠씨라든가 소형주들이 일제히 다 올라서 상당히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. 어, 그리고 주말에 또 자넷 옐런이죠. 미국 어, 재무부 장관이 어, 여러 가지 발언으로 인해서 어, 주식시장이 약간 좀, 예, 흔들린 상황이 있었는데요. 어, 거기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얘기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. 예, AMC 숏 스퀴즈 때문에 어, 여러 가지 어, 예, 매스컴에서 좀 뜨거웠어요. 그 중에서도 이제 씨엔비씨, 어, 유명한 그, 예, 주식 방송이죠. 이 방송에서 좀 약간 방송사고 아닌 방송사고가 일어났어요. 어, 그것은 이제 네이키드 숏를 인정해 버렸던 건데요. 어, 최초로 이렇게 메이저 방송에서 네이키드 숏를 인정한 것이 최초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네이키드 숏는 좀 불법적인 건데 그것이 주식시장에 만연해 있다고 하는 것이 지금, 어, 밝혀졌습니다. 이 네이키드 숏라고 하는 것은, 어, 일단 공매도 같은 경우는, 어, 주식을 빌려와서 주식값이 떨어지면, 어, 그 주식값 차액은 챙기고, 어, 다시, 어, 반환을 하, 해놓는, 어, 그런 것이 공매도인데요. 이 네이키드 숏 같은 경우는 빌려오지도 않고 없는 주식을 막, 어, 공매도를 때려버리는 겁니다. 상당히 아주 폐악질적인 것이죠. 주식시장을 아주 흐려놓는 것인데 이것이, 어, 아주 만행에 있다, 예, 어, 만행되고 있다라는, 그 만연해 있다라는, 어, 그런 것을 입증한, 어, 그런 방송이었지 않았나 해서 좀 화제가 됐습니다. 한번 좀 들어보시겠습니다.
And us versus them. Um, I, I'm sorry, I'm not. I'm not buying into that. I think that's dangerous. And, and again, look, there's a lot of people, there are a lot of short sellers out there that have been borrowing stock they didn't have. In other words, yes, I think there are dynamics where retail investors can get caught, but it's, it's, it's really a, a dynamic where I think this is going after bad companies.
Naked shorts, yeah. Yeah, but here's what's interesting. It is actually changing.
지금 이 남자가 그 얘기를 하죠. 어, 그 공매도들이 빌려오지도 않으면서, 어, 예, 공매도를 때린다라는 것을 좀 지양해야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자 그 뒤에서 이 여자 사회자가 네이키드 숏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카메라가 비춰지자 좀 당황해하는, 어, 그런 표정을 지었는데요. 이것이 좀 화제가 됐었어요. 그래서 이 에, 예, 씨엔비씨에서 지금, 예, 공매도들의 네이키드 숏을 인정해버린, 어, 그런, 음, 예, 것이 됐다라는 그런 좀 방, 예, 그런 소식이 있었습니다. 어, 지난 그 GAMESTOP 때도, 어, 똑같은 그런 상황이었었는데요. 그때는 오히려 이런 그 개미들을 좀 비마, 비난하는 어, 그런 기사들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에스이씨도 이런 그 월스트리트벳을 조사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. 그래서 월스트리트벳에서 GAMESTOP을 주도했던 그 롤링 키디라는 그런 그 닉네임을 가진 사람이 또 청문회에 나오기도 했었죠. 어, 그래서 이번에도 AMC에 대한 어떤 이 숏 스퀴즈를 다루면서 그런 쪽의 기사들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. 일단 좀 그 개미들의 잘못으로 좀 치부하는 그런 쪽 뉘앙스의 기사들이 있는데, 특히 이제 마켓워치의 기사들이 좀 그래요. 이제 이 마켓워치는 어, 대주주가 이제 시타델인데요. 시타델 인베스트먼트 회사인데, 이 회사는 지난 그 GAMESTOP 때 그 마빈 캐피탈이 공매도를 쳤다가 크게 피해를 보고 그 이제 파산 지경에 이뤘는데, 그것을 bailout 해준 어, 그 마빈 캐피탈의 모회사입니다. 예, 그 모회사가 이번 그 AMC 그 숏 스퀴즈 때도 공매도에도 어, 관여가 돼 있다는 그런 어, 얘기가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런 그 공매도들의 행태가 사실 예, 문제죠. 어, 이런 문제를 좀 어, 개선해야 되겠다는 것이 요즘 그 기조로 좀 약간 변한 것이 좀 느껴집니다. 어, 블룸버그에서 나온 뉴스 보면은 이제 월스트리트에서는 헤지펀드들이 공매도를 치는 거에 대해서 좀 어, 예, 제재를 하겠다. 너무 많이 자유롭게 이렇게 두지 않겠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. 이 얘기는 금융권에서도 이렇게 공매도들이 공매도를 치는 것을 어, 뭐 거의 암암리에 도와준 격이죠. 왜냐하면 공매도를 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수익을 납니다. 뭐 수수료도 크고요. 그다음에 담보도 커서 상당히 어, 수익을 내는데 아주 일조를 한다고 해요. 그러니까 거의 공생관계죠. 예, 공매도 세력하고 이런 그, 예, 금융권들이 공생관계인데, 이렇게 숏 스퀴즈가 나면은 이런 금, 뭐, 어, 이 헤지펀드뿐만이 아니고 이것을 뒤를 봐줬던, 어, 이것을 이제 빌려줬던 이런 금융권도 타격이 있어서, 어, 이 타격 이후에 그 타격을 이제, 예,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는 어, 강제 매도를 해야 돼요. 자기가, 예, 이 회사들이 갖고 있는, 어, 주식들을 매도를 해서라도 그 손실을 막아야 됩니다. 어, 그 매도가 되는 주식들이 일반적으로는 큰 회사 주식들보다는 작은 회사 주식들을 매도를 하겠죠. 그러면서, 어, 관여가 되지 않은 이런 공매도, 숏스퀴즈에 관여가 되지 않은 일반 투자자들도 함께 피해를 보는 상황이, 이 주식시장을 피해가 가게 하는 상황이 지금 계속 발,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뭐, GAMESTOP 사태 때뿐만이 아니고요. 지금 AMC 때도 short squeeze가 일어난 다음에 하루인가 이틀은 크게 주식시장이 어, 전체적으로 또 다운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고, 예, GAMESTOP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그리고 아케고스 사태 때도 마찬가지였죠. 아케고스는 공매도가 아니고 반대죠. 이제 펌프를 했어요. 아케고스가 막 펌프를 했는데 여러 은행에서 그 아케고스의 재정 상태도 잘 어, 파악하지도 않고 어, 너무나 많은 그 양의 어, 주식들을 빌려줬다가 어, 이게 어, 주가가 막 떨어지니까 어, 그, 예, 마진콜이 들어와서 강제 매도 당하면서 어, 어, 주식시장 전체에 크게 피해를 주는 그런 사태가 계속 벌어졌습니다. 그런 사태를 막기 위해서는 이제 에스이씨가 좀 더 강력하게 이런 그 큰 기관 투자사들이 어, 예, 주식을 빌려오고, 빌려오고 빌려가는 어, 그런 것에 좀 약간 제약을 둬야 되지 않나 하는 것이 지금 어, 뉴스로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너무 표면적인 어떤 이, 약속이, 어, 벌금 이런 것보다도 좀 더 강력한 어, 법 체계가 필요하지 않나라고 어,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. 그것이 이천구 년에 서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 그런 법 체계가 마련되려고 하다가 예, 실패를 했었는데 어, 지금 이런 사태가 지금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어, 지금 이제는 그런 좀 법률적으로 좀 정비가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지난 주말에 그 지 세븐 정상회담이 있었어요. 거기에서 어, 제넷 옐런 미국의 재무장관이 이제 앞으로 그 미국 다국적 기업, 어, 세계의 다국적 기업들은 미니멈 법인세 십오 퍼센트는 내야 된다라는 그런 발표를 했습니다. 근데 이 발표가 어, 이 지 세븐 간의 어떤 세부적인 조항에 의해서 이제 조만간, 어, 이게 확정이 될 것인지, 어, 그것은 모릅니다. 그래서 발표를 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그냥 말만 서로, 어, 서로 말만 하고, 어, 그냥 구두로 합의한 것을 이렇게 발표를 하는 것은, 어, 제가 개인적인 생각에는 좀 다분히 정치적인, 어, 쪽이 다분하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뭐 지 세븐들 일곱 개 선진국들만 합의했다고 나머지 뭐 거의 한 이백여 개의 나라들이, 어, 따라올 리도 만무하고요. 이것이 다른 나라들도 다 법이 다르고 다 다른데 그것을 제정하는데 얼마의 시간이 걸릴지 그것도 좀 아직 불확실한 상황에서 이렇게 툭 발표를 해버리는 것은 좀 성급하지 않았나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연이어서, 어, 제넷 옐런이, 어, 인플레이션이기 때문에 이자율을 올려야 된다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분은 뭐, 예, 증세 아니면 이자율 올리자는 얘기를 계속 해오고 있는데요. 그러면서 주식시장을 계속 흔들고 있어요.
지금 뭐 인플레이션이 감지가 되고 있는 것은 맞는데 어, 이, 이 인플레이션이 뭐 단기가 될지 장기가 될지는 아직 모르는 상황이고요. 이게 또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갈리라는 고 보는 사람들은 적습니다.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은 예상을 한 거고요. 또 연준에서는 계속 지켜보고 있다고 하는데 이 연준을 계속 압박하는 이유는 뭘까요? 그리고 어, 개인 어, 예금률, 저축률이 사상 최대인 지금 이 상황에서 아직 그리고 경제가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이자율을 올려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 하는 이유가 어, 좀 의심이 갑니다. 만약에 이자율을 올리게 되면 어, 어떤 일이 발생될까요? 지금 저축률도 많은 상황인데 어, 사상 최대의 저축률인데 더 저축을 하게 되겠죠. 그러면은 더 저축을 하게 되면 돈이 돌지 않고 어, 경제가 어, 제대로 돌지 않, 않게 되고 어, 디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는 상황일 것을 뻔히 알면서도 이렇게 립 서비스를 하는 어, 그런 저희가 어, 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어, 뭐 개미 투자자들이 이렇게 좀 겁을 줘서 주식을 팔고 나가라는 그런 소린지 아니면은 공매도 세력들한테 공매, 어, 주식이 이제 내가 발언을 하면은 주식이 시장이 흔들리니까 떨어지니까 공매도를 쳐서 뭐 수익을 내라는 얘기인지 좀 이런 발언들이 좀 약간 다른 어, 의도가 있지 않나 싶을 정도로 좀, 어, 예, 안 좋게 들립니다. 어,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이게 지금 주식시장 이런 경제가 어, 총성 없는 전쟁이 아닌가 그렇게 어, 생각이 드는데요. 예, 뭐 쩐의 전쟁이라고 하죠. 그래서 뭐 보면은 저희가 이런 그 쩐의 전쟁 이런 판에 이제 들어와서 어, 수익을 내고 앞으로 좀 장기 투자를 하면서 어, 이런 자산을 불리는 과정에서 어, 좀 잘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런, 어, 이런 정치인들이나 유력 인사들이 이런 발언 때문에 막 흔들리고 팔고 나가고 뭐 이런, 어, 이, 이런 마인드로는 어, 진짜 그 주식시장에서 버티기 힘들다라는 것을 요즘에 어, 느끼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볼 때는 저희들이 간단, 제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어, 저축하는 것 같아요. 저축을 하면서 어, 저희들의 어떤 그, 예, 파, 어떤 그 재정적인 파워를 좀 보여주고 이 공매도들도 어, 그냥 무조건 공매도를 예, 칠 수 없도록 이렇게 저희 그 투자자들, 개미 투자자들이 이렇게 어, 총알을 갖고 있다라는 걸 다 보고 있습니다. 다 통계로도 나와 있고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어, 좀 이런 맨파워, 예, 이런 그, 예, 총알이 있다는 것을 또 과시를 하고요. 그리고 또 반대로 예, 빚을 최소화해야 되겠죠. 빚으로 나가는 이자를 최소화하면서 어, 재정적으로 좀 건실해질 때, 어, 예, 그 기관들도 좀 무서워하고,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그 작전 세력들도 작전을 쉽게 펼지 못하, 펼치지 못하는 어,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간략하게 어, 얘기 나눠봤습니다. 여러분들 생각 어떠십니까? 여러분들 고견 기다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